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냥 몸만 들어가시면 되는 체류용 쉼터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깨끗한 공기 청정지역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봉화군 명호면 삼동리, 평수는 삼백육십구 평, 생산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위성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봉화군청에서는 동해안 쪽으로 위치합니다. 위로는 소백산, 아래로는 청량산이 받쳐줍니다. 예, 지금 명호면 면사무소에서는 예, 낙동강 주위 따라서 약간 외곽 지역에 속합니다. 삼동리 예, 좌측에는 도천리가 있죠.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달에 육천이백만 원 실거래가 신고되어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오천팔백만 원에 계약을 했는데 예, 마당에 잔디가 깔려있다 보니까 예, 농취증 발급이 불가돼서 어, 그래서 어, 계약이 성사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당에 어, 잔디를 다 제거한 상태입니다. 내부에도 화장실, 온수시설, 식탁 등 약 팔백오십만 원 들여서 시설을 갖추었고요. 외부까지 합하면 한 이천만 원 들어간 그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새로 집을 지을 때 건축할 시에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물은 지하수, 지하수 사용하고 있고요. 농막은 여섯 평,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면 내부를 보실 건데요. 매매가는 더 싸게 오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조용한 곳, 정겨움이 묻어난 곳입니다. 생산관리지역 전 삼백육십구 평, 주위에도 일, 이, 삼 번 보시다시피 이렇게 외롭지는 않습니다. 한 세 가구 정도가 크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지금 안쪽에 안에 있는 잔디, 예, 잔디로 깔려있는 예, 그 토지가 보이죠. 예, 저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계약이 성사가 됐다가 농취증 발급이 불가되는 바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잔디를 다 걷어내어 있고, 어, 다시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아마 농취증 발급은 어, 필히 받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바깥에도 정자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 안에는 뭐 의자, 식탁, 온수기, 화장실, 뭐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데 필요한 모든 시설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또 찜질방도 만들어져 있고, 전기는 일반 전기와 농업용 전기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물론 에어컨, 냉장고, 뭐 난로, 티비 같은 기본적인 시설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주차 잘 되고 현재는 잔디를 걷어낸 상태입니다. 그래도 농지로 나오기 때문에 농취증을 필히 발급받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소유권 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삼백육십구 평, 네, 농막 이 층 구조 여섯 평입니다. 내부 뭐 컨테이너, 화장실, 온수 다 되어 있습니다. 매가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조용한 곳에서 지내고 싶으신 분, 이러한 매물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